코스트코에 가면 이 제품은 꼭 사셔야 합니다. 왜냐하면 자동차 오너라면 차에 이게 있으면 엄청 편하거든요. 우선 가격부터 살펴볼까요? 원래 16,990원인데 현재 세일 중이라 13,490원이고요. 한 장에 169원입니다. 이 제품은 다름 아닌 세차용 타월인데요. 박스에는 Grab A Rag이라고 되어 있고 쉽게 말해서 뽑아 쓰는 걸레입니다. 한글로는 뽑아 쓰는 다용도 타월이라고 적혀있지만 노브랜드에서 판매하는 간편하게 뽑아 쓰는 세차 타월과 용도가 같습니다. 사용 방법도 간단한데요. 윗부분을 몇 번 누르면 뚜껑이 열리고 타월을 한 장씩 쉽게 뽑을 수 있습니다. 그럼 노브랜드 제품과 비교해볼까요? 크기는 똑같고 실제 적혀있는 사이즈도 동일합니다. 무게를 재보니 두 제품 모두 각각 17g이었는데요. 두 개를 올리면 34g으로 딱 맞죠? 물에 적셔서 차를 닦아봤는데요. 물 흡수력이나 세차할 때의 느낌이 거의 차이가 없을 정도로 동일했습니다. 그럼 왜 이걸 추천하냐고요? 이거 5장이면 850원이고 차 한 대는 충분히 닦을 수 있는데 이게 뭔지 몰라서 안 사시기 때문입니다. 사실 코스트코는 빨리 제품 이름을 뽑아 쓰는 세차 타월이라고 바꿔야 할 것 같습니다.